네, 좋은 아침입니다. 엘리엇입니다. 네, 아침 시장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침에 간단하게 할게요. 바쁘시, 바쁘실 테니까. 어, 그래도 매일 점검해야 돼요. 안 하면은 음, 우리가 이거 시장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자, 제목은 국토부 실거래가 일일 시황 점검. 어, 서울 사백 개 아파트 정도 되고요. 한 오십오만 세대 정도 매일 아침에 어, 다운받는 그런 자료들입니다. 그 대신 어저께 시-, 실거래된 거는 우리가 지금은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지금 집계되는 거는 보통 한 보름 정도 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저-, 전체적인 추이를 볼 수 있는 거니까. 자, 자료, 첫 번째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왼쪽은 서울, 오른쪽은 경기도입니다. 서, 왼쪽 서울 이십오 개구를 열두 개 권역으로 시가총액 그 대신 그, 그 사백 개 아파트, 에, 어, 그렇게 해서 그 대신 에, 열두 개면, 에, 이십오 개 구면 그래프가 너무 어지러우니까 열두 개로 묶었어요. 비슷한 지역끼리 금액이랑 비슷하게. 왼쪽을 보시면 역시 노도강이 가장 세고요. 금강구는 좀 쉬는 중이고, 강동구도 좀 쉬고, 어, 강남구도 좀 쉬는 중이네요. 양천구도 조금 미약하고, 그 대신 강한구는 역시 노도강, 그 다음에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 쪽, 그 다음에 마포구, 서대문구, 중구, 종로구 쪽, 그 다음에 영등포, 동작구, 강서구 쪽, 음, 그 다음에 양천구가 뭐 기울기는 약하지만 그래도 괜찮고요. 용산구가 최근에 계속 셌죠. 그 다음에 송파구는 강하고 서초구가 칠월달은 약간 이제 더디네요. 이제 칠월달은 신고가 많이 안 돼서 그래요. 아, 지금 한 달 가까이 지났지만 신고는 한 보름치 정도밖에 안 됐어요, 사실. 근데 우측을 보면은 뭐 경기도는 뭐 등락이 많이 엇갈렸는데 넘어갈게요. 요거를 각각을, 각각을 뜯어서, 어, 이, 어, 열두 개 지역으로 보면 강남구가 최근에 좀 약해요. 예, 연두색이 서울 평균이거든요. 올해 들어서요. 일월 일일부터. 그 다음에 서초구는 상당히 강하고요. 송파구는 원래 한 사, 오월 달에 약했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 강하고, 용산구는 단지가 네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등락이 상당히 심해요. 한, 한두 개 아파트 그 평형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등락이 좀 엇갈리는데, 어, 최근에 급락했다가 다시 또 급등하는 그런 현상이네요. 강동구는 상당히 약하고요. 양천구도 최근에 기울기가 많이 그, 죽었어요. 마포구, 서대문구, 중구, 종로구도 최근 들어서는 좀 셌는데, 에, 한 오월 달에 연간 마이너스까지 내려갔었죠. 성동구, 광진구는 다시 강해지고 있고요. 영등포, 동작구, 강서구도 좀 세고요. 그 대신 얘도 여섯 개 단지밖에 안 돼. 노도강이 최근에 좀 약하네요. 그렇죠? 제일 강했지만 최근 신고되는 거는 좀 약한 값들이 신고가 되고 있어요. 서울 평균이 그래서 이렇게, 아, 야금야금 올라가는 그런 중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유월달과 칠월달만 보겠습니다. 월간, 월, 월간 단위인데 왼쪽은 서울 또 오른쪽은 경기도예요. 위쪽은 유월달, 어, 아래쪽은 칠월달. 유월달은 거의 신고가 다 마무리돼 가고 있어요. 이제 한 오 일밖에 안 남았죠? 신고될 기간이. 그다음에 칠월달에 이제 한창 신고가 되는 중이에요. 그런데, 어, 이건 아셔야 돼요. 어, 어저께는 시장방송이 없었죠? 왜냐하면 어저께는 업, 업데이트 된 게 없어요. 토, 일, 월 거는 화요일 날 아침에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운받은 거는 삼 일치 다운받아서 삼으로 나눈 거예요. 안 그러면은 토요일, 일요일 이게 거래가 어, 영으로 되면은 그래프가 깨지거든요. 그래서 균등 분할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거는, 어, 예를 들어서 요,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 마포구 서대문구 같은 경우 보면 여기 까만 선이 있고 여기 빨간 막대기가 있죠. 요 까만 거는 어저께 거예요. 어저께 그러니까 전일 최종. 그 다음에 오늘은 바뀐 거. 예를 들어서 음, 노원, 도봉, 강북구, 노도강 보면은요, 일, 어, 월간으로 일 점 영사 퍼센트 올랐는데 어저께보단 오른 거예요. 근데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는 어저께보다 빠졌죠? 금천, 관악, 구로구도 어저께보다 많이 빠졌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성동, 광진은 어저께랑 똑같네. 마포, 서대문구, 중구, 종로구는 많이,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양천구는, 양천구는 변동 없고, 강동구는 거의 뭐 신고가 안 된 상황이고요. 뭐 이렇게 변동이 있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야금야금씩 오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에, 경기도 칠월 달이 좀 마이너스도 한 네 개 정도 지역이 나오네요. 성남, 분당, 경기 하남, 경기 일산, 경기 광명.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예요. 뭐 조금 줄어들긴 하는데. 음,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지수를 본 거고요. 이건 이제 거래 건수입니다. 위에는 이십, 이십오 개구 매매 거래 건수, 밑에는 전세 거래 건수, 어, 각 구별로, 어, 취합을 한 게 왼쪽입니다. 합친 게 파란색 오월 달은 사천칠백오십 건 확정, 이거는 이미 확정된 거예요. 그다음에 빨간색 삼천팔백칠십사 건, 이건 유월 달, 어, 진행 중인데 월말에 가면 갈수록 이 신고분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번 그 유월 달이 사천 건을 못 넘는 거로 지금 시뮬레이션 돼요. 어, 이게 막판으로 다가가면 갈수록 시뮬레이션 값이 거의 그 최종값에 근접하거든요. 근데 사천 건이 안 되는 걸로 나와요. 그러면은 작년에 만 오천오백 건에 비해서 엄청나게 주는 거죠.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칠월 달 것도 천이백칠십사 건 신고가 됐는데 이제 주말이 껴서 삼 일치가 한꺼번에 신고가 된 거예요. 그런데 주말 효과는 일요일이 그 계약 체결이 거의 없기 때문에 주말, 주말 포함된 거는 좀 줄더라. 그래서 아마 그 다음 페이지 보겠지만 사천삼백 건으로 줄은 거 나와요. 그전에는 사천팔백 건이 갔죠. 지금 초반이기 때문에 채찍 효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초반에 한 이삼십 건만 더 거래되느냐 덜 거래느냐에 따라서 육십 일 후에 최종적인 게 상당히 시뮬레이션 값이 변동이 큰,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 점점 수렴이 돼간다. 자, 그래서 S라인 곡선을 보겠습니다. 빨간 걸 보시면요, 삼 일 동안 거래된 게 한 팔십 건도 안 돼요. 삼 일 동안 합쳐서 거래된 게. 그만큼 이게 주말이 늘어, 늘었죠. 근데 이 막판에 지금 남은 게 오 일밖에 안 돼요. 물론 막판에 이제 육십 일 지나서 그, 그 뭐랄까 오버해서 신고하는 분들이 나중에 하-, 취합이 되면 조금 늘긴 하겠지만, 유월달이 그 작년, 어, 작년에 비해서 칠십사 점 사팔 퍼센트나 줄는 거로 나와요. 작년에 만 오천 건 됐었거든요. 그 다음에 요 까만 게, 예, 칠월달. 칠월달인데 또 여기 주말 효과가 있어가지고 삼 일 동안 하니까 확 나, 나, 낮아졌죠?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한 값이 사천삼백 건으로 나와요. 어저께는 사천팔백 건이었죠? 근데 이제, 어, 내일 아침이나 모레 아침에는 이제 신고가 좀 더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또 이게 살짝 증가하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이, 요, 요 채찍이 여기 손목을 어떻게 흔드냐에 따라서 채찍이 막 요동을 치는 것처럼 사천팔백 건 갔다가 삼천팔백 건 갔다가, 어, 계속하는, 어, 요동을 치는데 시간이 지나면 수렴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저 왼쪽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시뮬레이션한 그 근거 데이터들입니다. 칠월달 것까지. 예. 자, 요거를 합친 게, 에, 육 년 동안의 연중, 어, 거래 흐름 보면은 요, 하늘색이 평균인데 오월달, 유월달까지 늘다가 칠월달까지 늘다가 팔월달부터 전체적으로 준다. 근데 올해는 이, 삼월, 사월도 적었지만 오, 육, 칠월달도 적어요. 예년에 비해서. 특히 유월달, 어, 만 오천육백 건에 비해서 이번 달 사천 건이 안 된다고 그랬죠? 시뮬레이션 한 값이. 그 다음에 칠월달 만 사천, 그러니까 거의 만 오천 건인데 지금 시뮬레이션 해도 사천삼백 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오천 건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유월달, 칠월달은 역대 최악, 그러니까 상승 기간 중에 올해 구, 구 년째 상승이잖아요. 최악의 거래 가뭄. 이거를 뭐 좋게 해석하려 그러면은 그 매물 잠김이다. 이제 안 판다. 더 올라갈 걸 기대해서 안 판다. 이렇게 상승론자는 해석을 할 거고, 하락론자는 거래가 급감하면 과거에도 여지없이 꺾였다. 아, 그런데 시간 지나면 뭐 답이 나오겠죠? 자, 요거, 어, 요거는 이제 전세 거래 건수. 뭐 거의 뭐 계절 효과도 별로 없듯이, 예, 지금 얘는 시뮬레이션을 안 했어요. 그냥 실제 칠천육백 건, 사천오백 건. 예, 그리고 거의 뭐, 그, 그, 매매 거래 건수는 요동을 치거든요, 연중에. 근데 전세는 뭐 연말에 조금 늘고 뭐 한 이, 삼월 달에 좀 는 거 그거 말고는 특별히 옛날에 비해서 계절 효과가 많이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거래 건수를 이십이 년 동안에 이천 년 이후로 거래 대금, 그러니까 매일 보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말게요. 거래 대금, 그 다음에 빌라 전세 요런 다, 다, 그 다세대랑 비교한 거, 밑에는 이제 거래 건수, 그리고 전세 건수도 연두색으로 있고요. 여기 까만색 점선은 연간 월평균, 그리고 어저께 이거 방송했던 거죠. 어, 이렇게 십오억 이상 고가와 저가들의 뭐 그린존 구억 이하의 추, 그런 추이를 과거랑 비교해서 쭉 보는 거예요. 어, 이거 매일 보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요거, 요거는 이십 년, 이십 년간을 일 년 단위로 끊어서 거래량을 좀 부각시켜서 보는 건데, 올해 들어서 오천 건 넘지를 못하고 있다. 예전에 이런 오천 건 넘을 때 막 만 이천 건, 만 오천 건 이렇게 된 때의 요 활황장에 비해서는 지금은 오랫동안 상승하는데 활황장은 아니다. 지금 뭐 신고가 랠리하고 막 그런 카페나 이런, 그렇게 올라오지는 않죠. 띄엄띄엄 올라오죠. 하락하는 종목들도, 어, 아파트 단지들도 계속 같이 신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기울기가 약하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간 보조 지표 때문에, 예, 일주일에 한 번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매일 아침마다는 그냥 일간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니까 일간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죠. 어, 케이비는 최근 것까지 업데이트가, 업데이트가 됐죠. 그 대신 얘는 호가예요. 얘는 실거래가인데 한 보름 정도 늦는다. 그걸 아시, 어, 생각하시고, 어, 보조 지표 중에 이렇게 꺾이는 것도 있고, 어, 올라가는 것도 있고, 어, 좀 혼재다. 거래는 여전히 죽어 있는 거고. 자, 이거는 일 년 반치고요. 사 년치 똑같은 건데 요거는 십 년치 같은 거, 요거는 이십 년치 같이 보세요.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 설명드리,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매일 아침마다 그냥 그래프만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제 상기시켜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최종적인 모음이 이겁니다. 아, 지금까지는 일 데이터의 지수는 일 데이터였어요. 지수가. 근데 지금 이거는 월봉입니다. 월. 그러니까 그 백 개, 그 대신 이건 백 개예요. 백 개 아파트의 그, 그 평균값입니다. 다, 세대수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서 요 까만 거는 월 평균 값이고요. 요 윗꼬리 아랫꼬리는 월중 고점과 저점들을 평균을 구한 거예요. 즉 일 데이터, 어, 여기, 여기 요런, 요런 일 데이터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봉으로 나타낸 거고, 어, 최근 들어서 상승률이 자꾸 이게, 예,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피크 치고 떨어지고 피크 치고 떨어지고 하는데 그 대신 마이너스로는 안 가. 그러니까 이게 십사 주, 십사 개월 연속 상승이라고 그랬죠. 이게 버블 세븐 무너지기 직, 인 이후로 최장 기간이에요. 그 대신 기울기가 약해지고 있죠. 거래도 당연히 줄고 있죠. 그래서 지금 상승 세경이 모이고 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새로 추가한 건데, 요거는, 요건 일 년 전 동월비, 이건 이 년 전 동월비예요. 보니, 보면은 일 년 전, 지금 칠월 달이죠. 작년 칠월 달이 어느 기간이었죠? 여기였죠, 여기. 버블, 그 이게 패닉 바잉, 그 영끌할 때잖아요. 이때 기울기가, 상승률이 사 점 사 퍼센트야. 근데 지금은 영 점 칠 퍼센트야. 물론 이제 진행 중이니까 뭐 한 일 점 오, 일 점 오 이렇게 넘겠죠? 그래도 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년, 일 년 전에 비해서 얘가 지금 이게 하락이 아니에요. 상승률이 감소하고 있는 거죠. 축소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겠어요? 이 년 전. 이 년 전에도 어때요? 이 년 전 여기도 대단할 때예요. 이때. 항상 작년, 재작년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난리 났었다니까. 근데 올해는 잠잠하잖아요. 자, 점잖게 올라가. 이게 힘이 딸린 건지 아니면은 더 올라갈 걸 기대하고서 안 팔려고 물을, 매물을 잠긴 건지 그거는 시간이 지나야 되겠지만 뭐 양쪽 다 뭐 자기 주장이 있으니까요. 자, 이거를 보실 때 항상 마지막에 이걸 볼게요. 이거는 삼십사 년 동안, 삼십오 년 동안, 삼십오 년 동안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요 연두색 보라고 그랬죠. 제가 주말에가 이것 때문에 한 두 번 예, 방송을 했었죠. 방금 얘기했던 게 요거, 요거 상승률이, 그러니까 이 년 전에 비해서 상승률이 감소한다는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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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상승률이 감소한다는 거, 요거, 요게 요거예요. 요걸 확대시켜 놓은 게 요거예요. 지금 십사 개월 연속 상승이란 거 얘기했죠. 여기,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여기 십사라고 나오죠. 십사잖아. 여기, 어, 연달아 계속 오르면서 십사 개월째 오르고 있어요. 이게 언제 이후 최고냐면요, 버블 세븐 무너질 때 이십 개월 연속 오르고 나서 그 이후로 최고로 오른 게 지금이에요. 근데, 에, 그 구십일 년 상투치고 무너질 때 그때도 여기 보시면 기울기가 그 전에 비해서 상당히 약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녹색이 이렇게 떨어지죠. 지금도, 지금도 일, 일 년 전, 이 년 전에 비해서 약하잖아요. 그걸 항상 놓치지 마시고 매일 반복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 요거까지 마무리했는데 오늘은 재미는 없었네. 아침에 시장 방송할 때는 뭐 재미있는, 제가 무슨 쪼크 할 것도 없고 십구 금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좀 몸이 건조해도 아침에 거르지 말고 항상 점검하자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에, 시, 한 보름 정도 늦는 데이터지만 실제 에, 계약 건수, 그 계약서상의 그 그래프들이에요. 대신 물론 이제 백 개, 사백 개로 어, 압축해서 제가 본 거기 때문에 일반 시장보다는 강한 종목들이에요. 어, 근데 이제 해석은 뭐 동일한 에, 사실을 놓고도 여러 가지로 반대할 수 있으니까 뭐 제가 뭐 이, 이거 가지고 오른다 내린다 강요는 안 하고, 이거는 아침 시장 방송은 그냥 팩트 체크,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재료, 자료나 그래프나 뉴스나 이런 걸 가지고 방송을 할 건데, 오늘 중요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미국 신규 주택 판매 급감, 그거에 대한 자료를 제가 그 케이스 실러 지수랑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따 작업해서 올릴 테니까 그 거기서는 이제 오른다 내린다 뭐 주장을 하자고요. 근데 아침에 시장 체크는 그냥 그 아이고 뭐 잘못해놨네. 네. 죄송합니다. 음. 자, 음악 틀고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제가 방송을 리모컨을 잘못 해놔가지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여러분들 그 점심 정도, 빠르면 점심 정도에 제가 그 미국 신규 주택 판매 급감한 거, 그게 아주 중요한 뉴스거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엘리엇 응원해 주시는 방법은 그냥 댓글, 그 다음에 요즘에 댓글들이 질이 엄청 좋아졌어요. 진짜 고수들이, 숨은 고수들이 많은 것 같아. 여러분들 댓글에서 오히려 더 많이 배울 것 같아요. 자, 엘리엇 방송 보지 마시고 그냥 클릭해고서 멈춰가지고 댓글만 읽으세요. 그러면 안 돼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